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일상실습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가 실습 나가게 된 병원은 고신대 복음병원입니다. 목차로는 고신대 병원의 소개, 물리치료실 소개, 병원 일과, 실습 준비, 장점과 단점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병원은 고신대학교 복음병원이고 설립일은 1951년입니다. 병원의 위치는 부산광역시 서구 안남동에 있고 치료실은 병원 본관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시는 길은 저희 학교가 사상이라 사상 기준으로 사상에서 161번 타면 직행합니다. 병원의 편의시설로는 GS25, 던킨이 병원 내부에 있고 한솥, 10%, 프랭크버거, 다림김밥 등이 대표적으로 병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재활치료실은 운동치료실과 소아치료실 두 개로 나뉘어지고 운동치료실에서 전기치료, 신경계 환자, 정형계 환자를 구분 없이 치료합니다. 실습생의 병원 일과로는 8시 30분까지 출근이고 20분 일찍 8시 10분에 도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8시 30분부터 9시까지 치료실 커튼 올리고 전기치료기기 세팅하고 남은 시간은 자습합니다. 9시부터 12시까지는 오전 치료 시간으로 대부분의 시간을 선생님 옵저를 합니다. 12시부터 13시까지 점심시간이고 13시부터 17시까지 오후 진료 시간입니다. 17시부터 17시 30분까지 커튼 내리고 전기치료기기 정리하고 남은 시간은 자습합니다. 그리고 17시 30분에 퇴근합니다. 실습 준비물로는 치료 가운, 크록스 또는 슬리퍼, 자습할 것입니다. 자습할 때 태블릿이 가능합니다. 실습 주의 상황으로는 출근 시 반바지나 추리닝 입고 출근하시면 안됩니다. 실습복 또한 입고 출퇴근하시면 안되고 병원 내부로 나갈 경우 크록스나 슬리퍼를 신발로 갈아 신고 나가야 합니다. 향수 사용, 진한 화장 안되고 머리가 길면 묶으셔야 됩니다. 작년까지 여자분들이 머리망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머리를 그냥 묶으시면 됩니다. 환자분이 다칠 수 있으니 손톱을 짧게 유지해야 합니다.
실습 팁은 환자 transfer는 선생님이 혼자 시키지 않는 이상 선생님과 함께 해야 되고, 수액이나 산소를 달고 오시면 폴대랑 산소통 걸이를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담당 선생님이 안 계실 경우 다른 선생님 옵저하시면 되고, 전기치료나 자전거가 끝나면 바로 빼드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장단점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장점은 점심시간에 병원 외부에서 식사 가능하고 토요일 출근은 안합니다. 타 병원에 비해 업무 강도가 낮고 수업을 제외하면 과제를 안 내주십니다. 개인 사물함이 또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노후화된 시설이 있고 좁고 나뉘어져 있지 않은 치료실이 있습니다. 환자 케이스가 거의 같고 실습생 휴게실에 냉난방이 안됩니다. 환기 또한 안됩니다. 하지만 있는 게 어디긴 합니다. 없는 병원도 많기 때문에 단점이자 장점으로 휴게실이 있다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임상실습 보고회를 마치고 뒤에 손목과 팔꿈치의 ROM, MMT 설명이 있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lbow flexion ROM 측정입니다. 축은 팔꿉 관절이고 고정팔은 위팔뼈의 중심선, 운동팔은 노뼈의 중심선이며 정상 범위는 150도입니다.
환자분 팔을 최대한 굽혀주세요.
다음은 elbow extension ROM 측정입니다. 마찬가지로 축은 elbow joint이고 고정팔은 위팔뼈의 중심선, 운동팔은 노뼈의 중심선이며 정상 범위는 0도에서 5도입니다.
환자분 팔을 최대한 펴주세요.
손목의 flexion과 extension의 ROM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측정 방법은 goniometer를 준비해 주시고 축은 노뼈 붓돌기 말단부에 위치시킵니다. 고정 막대는 노뼈에 평행하게 하고 이동 막대는 둘째 손가락과 평행하게 위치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손목을 최대한 구부리도록 한 뒤 움직임 각도를 측정합니다.
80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extension에 대해 해보겠습니다. 축은 아까와 똑같이 노뼈 돌기 말단부에 위치시킵니다. 고정 막대는 노뼈에 평행하게 한 뒤 이동 막대는 둘째 손가락에 평행하게 위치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손목을 최대한 펴게 한 뒤 움직임 각도를 측정합니다. 70도 나왔습니다.
Elbow flexion NGF 등급 MMT입니다. 환자를 바로 앉은 자세로 앉힌 후 위팔뼈 머리를 고정하고 아래팔 먼쪽에 저항을 준 뒤 환자에게 팔을 최대한 굽혀보라고 지시합니다. 이때 환자는 자신의 최대 근력을 보여줄 수 있을 만큼 굽힘을 해야 되고 어깨 굽힘이 일어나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환자분, 제가 힘을 줄 테니까 팔을 최대한 굽혀보세요.
Elbow flexion PTG 등급 MMT입니다. 환자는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어깨는 90도 벌림, 팔꿈치 폄, 아래팔을 중립으로 하여 베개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후 치료사가 저항을 주지 않은 상태로 환자의 위팔뼈를 한 손으로 잡아 고정한 후 환자에게 손이 어깨 쪽을 향하도록 굽히라고 지시합니다.
환자분, 팔을 최대한 굽혀주세요.
다음은 Elbow extension NGF 등급 MMT입니다. 환자를 바로 앉은 자세로 앉힌 후 위팔뼈 머리를 고정하고 아래팔 먼쪽에 저항을 준 뒤 환자에게 팔을 최대한 펴보라고 지시합니다. 이때 치료사는 환자의 어깨 관절과 손목 관절이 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환자분, 제가 힘을 줄 테니 팔을 최대한 펴보세요.
Elbow extension PTG 등급 MMT입니다. 환자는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어깨 관절 90도 벌림, 팔꿈치 폄, 아래팔을 중립으로 하여 베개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후 치료사는 저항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환자의 위팔뼈를 한 손으로 잡아 고정한 후 환자에게 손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팔을 펴라고 지시합니다.
환자분, 팔을 최대한 펴주세요.
손목의 flexion과 extension의 MMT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중력을 거슬러서 100% ROM이 나오면 fair 등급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fair입니다. 그리고 중력을 100% 거스르고 어느 정도 힘을 가했을 때 들어 올릴 수 있으면 good 등급을 줍니다.
Good보다 조금 더 강한 압력을 줘서 그걸 이겨내고 100% ROM이 되면 normal이 됩니다. 그다음에 중력을 거스르지 못하고 올라오지 못했을 때 중력을 제거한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여기서 구부리시면 poor 등급이 나옵니다. 그리고 구부러지진 않지만 근육이 움찔움찔했을 때 trace 등급을 줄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되지 않았을 땐 제로 등급입니다. Extension도 똑같이 중력을 거슬러서 올릴 수 있으면 fair입니다. 이 상태가 fair고, 또 이제 힘을 가해서 올리면 good, 그거보다 더 강하게 줘서 올리면 normal입니다. 그래서 중력을 제거한 상태에서 <clears throat> 100% ROM이 나오면 poor고, 그 다음에 ROM은 안 나오지만 근육이 움찔움찔 거리면 trace입니다. 아무것도 되지 않았을 때는 제로입니다.